안녕하세요. 라이프노트입니다. 오늘은 기사에서 이 IS 계좌 가입자 700만 명을 돌파했다는 글이 있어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ISA는 개인종합자산관리 계좌라고 말을 하는데요. 2024년에서 25년을 거치며 가입자 수가 700만 명을 돌파했다고 하네요. 이 숫자는 단순한 금융상품 인기 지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성인 5명 중 1명당 가입했다는 뜻이 되고요. 경제활동 인구 기준으로 보면 체감 비중은 훨씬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건 투자 열풍이 아니라 경제 불안에 대한 집단적 대응이라고 볼 수 있는 사회적 현상이다. 사람들은 돈이 남아서 IS 계좌에 가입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돈이 불안해졌기 때문에 ISA를 선택했다로 해석될 수 있을 건데요. 가입자 수 700만 명이라는 숫자는 단순한 가입 많이 했다, 가입자 통계가 아닙니다. 이 숫자가 의미 있는 이유는 ISA가 선택받는 사람들의 성격이 바뀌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초기 ISA는 금융 좀 아는 사람 혹은 투자에 관심이 많은 사람, 이런 사람들의 영역이었다면 지금의 ISA 계좌는 평범한 직장인, 자영업자, 맞벌이 가정까지 확장됐다라는 데 의미가 있을 겁니다. 즉 여유자금이 많은 소수가 아니라 생활비를 관리해야 하는 다수가 이제 ISA를 선택하고 있다라는 뜻인데요. 이건 투자 붐이 아니라 경제 체감이 좀 악화가 되고 있다라는 그런 뜻으로도 해석이 되고 신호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돈을 어떻게 불릴까라는 생각보다 세금과 손실을 어떻게 줄일까라는 생각, 고민을 먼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ISA 계좌 700만 명은 한국 경제가 성장 국면이 아니라 방어 국면에 들어섰다는 아주 명확한 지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ISA 계좌가 대체 뭐고 이것이 갖는 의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ISA 계좌를 이야기하려면 일단 ISA가 뭐냐라는 것부터 좀 알 필요가 있겠죠. 말한 대로 이 ISA 계좌는 이 한 계좌 안에서 예금, 적금, 펀드, ETF, 리츠 등을 함께 운용할 수 있는 계좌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동시에 운용할 수 있도록 만든 정부 지원의 절세 계좌인데요. ISA의 가장 큰 특징은 투자 수익 자체가 아니라 세금 구조에 있다라는 겁니다. 일반 계좌에서는 이자 배당 수익이 발생할 때마다 일반 계좌는 발생할 때마다 15.4%의 세금이 바로 부과가 됩니다. 반면에 ISA 계좌에서는 일정 금액까지는 비과세고요. 초과 수익도 약 9.9%부터 분리과세를 합니다. 상품간 손익을 통산 가능하다는 뜻이죠. 즉 수익이 크지 않아도 자주 매매하지 않아도 세후 수익 기준으로 이미 유리한 구조다라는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ISA는 단기 투자용 계좌가 아니라 장기 관리용 계좌라는 겁니다. 정부가 ISA의 의무 가입 기간을 보통 3년을 설정하도록 하는데 이런 이유도 여기 있는 거죠. 이는 투기성 자금이 아니라 중산층의 이런 자산 형성, 노후 준비, 안정적인 투자 습관을 유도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 ISA 가입자의 다수는 고위험 상품보다 배당 ETF, 채권형 ETF, 혼합형 상품을 선택하는데요. 정리하면 ISA는 수익을 크게 내는 계좌가 아니라 수익에서 세금을 세는 구멍을 막아주는 계좌라고 보면 됩니다. 이 점 때문에 ISA 가입자 700만 명 돌파는 단순한 금융 트렌드가 아니라 한국 경제 체감 변화의 결과로 해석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ISA 가입자 수가 지금 시점에서 700만 명을 돌파했다는 사실은 사실 우연도 일시적인 유행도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는 한국 경제 환경이 개인에게 불리한 방향으로 구조 전환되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 배경에는 첫 번째, 예금 중심 자산 운용의 한계가 명확해졌다는 겁니다. 기준금리는 한때 고점에 머물렀지만 물가 상승률을 감안하면 실질적인 이 금리는 여전히 낮은 편입니다. 그 결과 은행에 맡겨도 자산이 늘지 않는다라는 인식이 대중적으로 확산된 것이 있습니다. 둘째로는 부동산과 주식의 변동성이 증가했다라는 겁니다. 부동산 시장은 대출 규제와 거래 위축으로 과거처럼 안정적인 자산만으로 인식되지는 않고 있고요. 주식 시장 역시 개별 종목 리스크가 좀 커지고 있죠. 그리고 직접 투자 피로도가 많이 과거에 비해 많이 급격히 높아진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또 다른 탈출구가 필요해 보인 거라고도 할 수 있는 게 배경일 겁니다. 세 번째로는 세금에 대한 체감 부담이 급증했다라는 겁니다. 이 이유가 저는 제일 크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자, 배당, 양도소득에 대한 과세 구조가 명확해지면서 사람들은 수익률보다 세후 수익을 먼저 계산하기 시작했죠. 이 흐름 속에서 절세 효과가 분명한 ISA 계좌가 가장 현실적인 선택지로 떠오른 겁니다. 결국 ISA 계좌 700만 명 돌파는 투자 열풍의 신호가 아니라 불확실한 경제 환경 속에서 개인이 선택한 합리적인 방어 전략의 결과다라는 겁니다.
이 변화는 숫자보다 사람들의 행동에서 좀 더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중산층 경제 체력이 눈에 띄게 약해졌다라는 건데요. 과거 중산층은 부동산의 어떤 자산 상승과 자산 가격 상승의 이런 수혜를 계속 기대하면서 레버리지를 활용한 투자에 좀 적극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대출 규제 강화, 금리 변동성 확대, 자산 가격이 조정 국면에 들어가면서 이런 모든 것들이 겹치며 위험을 감수할 여력이 크게 줄었죠. ISA 가입자의 급증은 더 벌겠다는 기대보다 지금 가진 것을 지켜야 한다는 인식이 중산층 전반에 이미 너무 많이 확산됐다는 증거일 겁니다. 이는 성장 국면에서 나타나는 투자 행동과는 명확히 다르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로는 개인의 자산 전략이 성장 중심에서 바로 세후 관리로 이동을 했다라는 겁니다. 과거에는 수익률 투자 판단의 좀 기준이었다면 지금은 세후 수익률이 핵심 기준이 되고 있죠. 이자, 배당, 양도소득에 대한 과세 체계가 명확해지고 실질 수익이 세금으로 줄어드는 경험이 누적되면서 사람들은 얼마를 벌었나 보다 얼마가 남는가를 먼저 계산하기 시작했죠. 주머니에 남는 돈이 더 중요해졌다는 거고, 이렇게 됐다라는 것은 실물경제 흐름이 안 좋아졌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ISA 가입자 증가는 한국 경제에서 개인이 체감하는 부담이 세금과 비용 영역으로 이동했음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노후 불안이 조기화되고 있다는 건데요. 저는 이게 가장 큰 이유라고도 생각이 되어집니다. ISA 가입자 중 상당수는 이미 연금 준비 연령대가 아닌 30대 후반에서 40대 초반이다라는 건데요. 이는 국민연금만으로는 노후 생활을 보장받기 어렵다는 인식이 현실적인 행동으로 옮겨졌다는 뜻으로 해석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나중에 생각해도 된다던 이런 노후 문제가 이제는 현재 자산관리 문제로 앞당겨졌다라고 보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ISA 계좌는 그 불안을 완전히 해결하지는 못하지만 적어도 세금 부담을 줄이면서 장기 자산관리를 시작할 수 있는 정말 최소한의 수단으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유는 말씀드린 심리가 앞서서 말씀드린 이런 심리들이 같이 작용이 되면서 확장된 결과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요. 각자 도생이라고 하죠. 개인 생존 전략이 좀 우선시 되고 있는 사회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ISA 계좌 700만 명 가입자 700만 명 시대는 정부 정책에 대한 낙관보다는 개인이 스스로 대비해야 한다는 인식이 좀 확장되고 보편화되었다는 것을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사람들은 더 이상 경제 성장률이나 정책 방향만 바라보지 않고 기대도 하지 않습니다. 대신 어떤 제도를 활용할 수 있는지, 세금은 어디서 줄일 수 있는지, 손실을 얼마나 통제할 수 있는지 등 실제 자신의 주머니에 영향을 주는 어떤 그런 걸 기준으로 움직인다라는 건데요. 이는 한국 경제가 고성장 기대의 국면이 아니라 불확실성의 장기화 국면에 진입했음을 의미한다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흘러갈까요? 라는 건데, IS 가입자 이 700만 명 돌파한 이유는 어떻게 흘러갈까라고 또 유추해 볼 수가 있겠죠. 한국의 개인 자산 관리 환경은 단기 유행이 아니라 구조적 변화 단계로 접어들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의 흐름은 크게 세 가지 정도의 시나리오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첫째, IS 가입자 수는 추가로 확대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하는데요. 이는 어떤 기사에서는 이제 앞으로 이 ISA 가입자가 1000만 명이 넘을 거라는 기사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고금리 환경이 좀 완화되더라도 실질 소득 증가 속도가 이를 따라가지 못하는 한 개인은 계속해서 절세형 금융상품을 찾을 수밖에 없다는 건데요. 특히 2030 세대와 40대 초반을 중심으로 ISA 신규 가입과 계좌 이전 수요는 꾸준히 이어질 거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ISA 계좌 내 자산 구성은 더욱 보수적으로 재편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초기에는 예금 접근 비중이 좀 높았다면 앞으로는 배당 ETF나 채권형 ETF, 혼합형 상품처럼 변동성을 낮추면서 세후 현금 흐름을 확보할 수 있는 자산의 비중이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단기 수익 추구보다 장기 자산관리 중심의 투자 패턴이 고착화됨을 좀 의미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 정부 정책과 세제 개편의 영향을 지속적으로 받게 될 가능성도 있다라는 겁니다. ISA는 중상층 자산 안정장치로 기능하고 있는 만큼 단기적으로 혜택이 좀 크게 축소될 가능성은 낮다. 하지만 가입 조건, 한도, 운용 방식은 경제 상황에 따라 점진적으로 조정될 여지는 있어 보입니다. 종합하면 ISA 700만 명이라는 이런 시나리오 이후에는 투자 열풍이 좀 확산되는 방향이 아니라 불확실한 경제 환경 속에서 개인이 스스로 대비하고 도생해야 하는 방어형 자산 관리가 일상화되는 흐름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고, 지금도 이미 그러고 있지만 더 확장될 가능성이 높고, 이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 앞으로의 자산 전략에서 가장 중요한 출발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ISA 가입자 700만 명 돌파는 결코 가벼운 숫자가 아닙니다. 가볍게 넘길 숫자가 아니다라는 거죠. 이 수치는 한국 사회가 지금은 공격할 때가 아니다라는 판단을 집단적으로 내리고 있다는 신호의 시그널에 가깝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경제 성장률이나 자산 가격 상승에 기대하지 않는 것 같아요. 대신 변동성을 관리하며 오래 버틸 수 있는 구조를 만들고 싶어 하죠. 그리고 그 ISA 계좌는 그 선택의 결과이고요. 중요한 점은 이 흐름이 투자 열풍의 시작이 아니라 경제 불안에 대한 방어 반응이다라는 사실입니다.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앞으로의 소득과 자산이 불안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ISA라는 절세 구조를 택하고 있는 거죠. 즉, ISA 700만 명 시대는 한국 경제가 고성장 기대 국면에서 불확실성 장기 국면으로 넘어왔음을 여실히 보여주는 지표다라는 거죠. 성장보다 안정, 수익률보다 세후 기준, 기대보다 대비가 우선되는 시기죠. 이 숫자를 단순한 금융 트렌드로만 본다면 경제 흐름의 핵심을 좀 놓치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ISA는 원인이 아니라 결과이고요. 그 결과는 지금의 경제 현실을 좀 정확히 반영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결국 마지막 질문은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이 상황에서 나는 아무것도 준비하고 있지 않은가? 아니면 이미 이 구조를 받아들이고 나도 바꾸고 있는가라는 것을 조금 심도 있게 자기 자신에게 물어봐야 할 겁니다. ISA 계좌 가입 700만 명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지금 부자가 되는 어떤 경쟁보다는 가난해지지 않는 길이 먼저다라고요. 아주 틀린 말 같지는 않네요. 이게 되게 중요하죠. 돈을 많이 버는 거, 나의 부를 확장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그러기 위해서는 잃지 않는 연습부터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연습으로는 ISA 계좌가 좀 적격이다라는 생각 좀 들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